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형택 목사의 정오에 만나요. 오늘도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전 시간 어떠셨나요? How's everything going? 모든 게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요, 우리의 돈의 문제, money matter, 돈 문제 혹은 wealth, 부유함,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돈 관심 있잖아요. 돈을 더 벌고 싶기도 하잖아요. 오늘 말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주의를 기울여 보시죠. 자, 먼저 잠언 십삼 장 십일 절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열심히 노력하라는 얘기처럼 대부분 들리지 않나요? 자, 영어 표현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죠. Dishonest money dwindles away, but he who gathers money little by little makes it grow. Dishonest money, 정직하지 않은 돈이요. 이것을 성경은 망령되이 얻은 재물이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dwindles away, dwindle away, dwindle이라는 단어는 원래 줄다, 줄어들다 그런 얘기예요. Diminish, diminish 자주 쓰는 단어죠. D I M I N I S H, diminish 그런 단어입니다. 뭐 여러분 예전에 배운 단어로는 decrease, increase의 반대말인 decrease라는 단어도 있죠. 그렇지만 여기서 아주 좋은 단어 썼어요. Dwindle away. 줄어들어서 away, 가버리다. Away는 저쪽으로 가는 걸 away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Dwindle away, dwindles away. 저쪽으로 줄어서 사라져버린다. 그래서 이 dwindle이라는 단어는 가장 쉽게 표현한다면 become smaller, 점점 더 작아진다 라는 뜻이에요. 자, 정직하게 벌어들이지 않은 돈은 여러분 다 경험해 보시지만 잘 없어져 버리잖아요. 점점 더 사라져 버리고 줄어서 없어진다. 그렇지만 but he who gathers money, he who gathers money, 돈을 gather, 모은다. 모은 he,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Little by little, little by little, 조금씩 조금씩 열심히 일해서 또 조금 조금 little by little. By라는 전치사를 쓴다는 것, 여러분 little by little 한번 기억해 보시죠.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아들이는 그 사람은 he makes it, makes 동사죠. It 목적어죠. 그것 돈이죠. 돈을 grow, 자라나게 한다, 늘어나게 한다 라고 그랬죠. 이 make는 잘 아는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에, 목적어 다음에 원형 형태가 오잖아요. Make it grow 라고 돼 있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들어보시죠. Dishonest money dwindles away, but he who gathers money little by little makes it grow.
자, dwindle 다시 한번 꼭 기억하세요. Become smaller 혹은 diminish, decrease 뭐 그런 단어를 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언제나 전치사 어, 부사로 여기에서는 away라는 어, 떠나가 버린다라는 부사를 뒤에 붙여놓아서 함께 쓰고 있다는 것. 자, 좋습니다. 이제 다른 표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여기서는 아주 재미있는 표현 우리가 잘 쓰는 거요. 썼습니다. Easy come, easy go. But steady diligence pays off. 아주 현대식 영어를 썼나요? Easy come, easy go. 자주 쓰는 표현이죠. 쉽게 오게 된다면 쉽게 가버립니다. 그렇죠? 너무 돈 쉽게 벌라 그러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성경도 손으로 열심히 조금씩 모은 것 얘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but steady diligence, steady, steady 여러분 꾸준한 그런 것 이해하시죠? 그래서 slow and steady 그러면 천천히 가지만 꾸준한 것 wins the race, wins 승리한다, the race 경주에서 이기게 됩니다. 그런 얘기 알고 계시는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Steady, steady. 그 다음에 diligence, diligence는 diligent라는 형용사의 명사 형태인 걸 여러분 기억해 보시죠. diligence는 근면함, 성실함, hard work, hard work, 열심히 일하는 것, 혹은 음, industry라는 단어도 많이 쓰죠. 산업이라는 그런 단어이기도 하지만 성실함, 열심히 일하는 것, 그 diligence죠. 그 다음 중요한 단어가 어, 동사가 등장해요. Pay off, pay off, pay off. Pay라는 것은 원래 지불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단어는 또다시 보답한다, 뭐 보상해준다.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혹시 들으셨는가요? Honest pays. 정직하면 언제나 보상을 해줍니다. 그런 거죠. 그게 특별히 off가 붙은 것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off는 완벽하게 끝을 낸다는 것을 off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turn it off, 완전히 꺼버린다 그럴 때 turn off, 돌려서 끈다 그럴 때 off라는 걸 쓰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우리에게 완벽하게 지불해 줍니다. 그럴 때 pay off라 그래요. 혹은 돈을 다 갚았을 때도 pay off라 그러죠. 근데 여기서는 보상을 완벽하게 해준다. 그게 pay off예요. 멋진 표현입니다. Steady diligence, 꾸준한 성실함과 근면함은 pays off, 반드시 마지막까지 보상해 주는 겁니다. 쉬운 표현이었죠? 음, 그렇지만 멋진 표현이에요. 다시 한번 여러분 보시죠. Easy come, easy go. 쉽게 얻어진 것은 쉽게 떠나가 버립니다. But steady diligence, 그러나 꾸준한 성실함과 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pays off. 반드시 그 보상이 찾아오게 됩니다. Steady, 꾸준한 거요. 계속적인, 지속적인, constant, constant 그런 어, 단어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하죠. Pay라는 단어 꼭 보상이 있다. 그 보상이 있다는 것은 뭐예요? Compensate 한다든지 reward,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reward, 보상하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우리 너무 돈 한꺼번에 벌라 그러지 말고요. 그냥 열심히 땀 흘린 대로 얻어가시면 그게 점점 더 많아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실하게 일해보자고요. Steady diligence pays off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면서 말이죠. 그래서 조금씩 모으는 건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Gathers money little by little. 좋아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시고요. 그것이 언제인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pay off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시면서 말이죠. 멋집니다. 자, 또 내일 보도록 하십시다. 평안하십시오.